오늘은 해발 육백오십 미터 높이에 있는 아주 한적하고 주변에 아무 오염이 없는 그런 자연의 토지를 소개하고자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본 토지의 입지 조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창읍에서 약 십오 분 정도의 거리고요. 영동고속도로 새마을 아이씨에서 약 이십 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 토지는 국도에서 약 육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본 토지로 들어가는 입구에 민가, 일반인들이 한 가구도 없이 아주 한적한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해발고도도 육백오십 미터이기 때문에 건강상으로도 너무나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또 주변에 있는 모든 임야가 국유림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사용을 하려고 그러면은 얼마든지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주변에 아무 오염 소지가 없고 모든 게 말 그대로 청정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본 토지입니다. 거의 정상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인데요. 지금 이제 표시된 거가 본 매물이고요. 또 들어오는 입구에 차량이 있는데 그곳이 본 토지하고 접하고 있는 포장도로입니다. 들어가는 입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도로 우측에 계곡이 있는데 계곡을 끼고 옆에 이렇게 포장이 쭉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는 민가나 다른 분들이 전혀 없는 그런 아주 한적한 곳이고요. 포장은 군에서 잘 포장된 도로입니다. 또한 본 토지하고 포장하고 연결된 토지입니다. 본 매물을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고 있는 매물이 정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좌우로는 국유림이 전부 다, 다 포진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전이 전체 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본 매물이 지금 이제 반대편 모양입니다. 전체는 약 사천백칠십 평 정도 되고요. 경사도는 거의 없습니다. 토목공사라든가 이런 것들 비용은 많이 소요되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사천백칠십 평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지상에서 핸드폰으로 촬영한 매물의 영상입니다. 주변에 경사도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많지 않고요. 또 자연환경이 너무나 좋은 곳입니다. 본 매물은 풍부한 어떤 초목이 있고 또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입지 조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원주택이라든가 염소목장이나 아니면 힐링센터를 하실 분들이 이 매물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본 매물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해발 육백오십 미터 높이의 한적한 입지에 있기 때문에 햇볕이나 이런 것들도 잘 들어오는 입지 조건이고요. 그리고 전이 약 사천백칠십 평 넓이의 아주 길쭉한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총 매매가는 평당 칠만 원 형성되어 있습니다. 본 매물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라든가 그러면은 본 공인중개사한테 전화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